25년도에 한 15억 달러를 얘기를 하고 있고 35년에 한 378억 달러로 연평균 복리로 거의 38%의 빠른 성장을 보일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곳이 어딘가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게 고스란히 액추에이터 시장으로 들어가게 될 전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국내 주식 실시간 정보, 야간 미국 주식 브리핑, 전부 무료. 영상 아래 링크 클릭하고 그로쓰리서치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 김주영 연구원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 주에 산업보고서로 로봇 관련된 산업보고서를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에 에스피지나 아니면 뭐 로보티즈는 올해 초부터 워낙 좋았고, 그 외에 뭐 클로봇 같은 기업들의 주가 흐름이 굉장히 최근에 하반기에 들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제 새로운 연간 전망들이 리서치 본부들을 통해서 이제 나오게 되는데, 이제 로봇 관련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CES에서도 로봇 관련된 내용들이 앞으로 계속 이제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로봇 관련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관심을 두고 지금 주목을 하고 있다는 부분들이 지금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거기에 특히나 이제 로봇 관련해서 현대차와 관련된 기업들이 굉장히 주가가 잘 올랐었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와 관련해서 이제 로봇 산업 보고서로 이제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현황에서 지금 로봇 주들을 봐야 되고 왜 이 자동차 업계들이 이 로봇 관련해서 드라이브를 세게 걸고 있는가, 이런 내용들을 저희가 참 담아놨으니까 저희 보고서 한 번씩 이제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와 관련해서 저희가 쉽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명드리기 앞서서 저희 아래 고정 링크를 보시면은 저희 텔레그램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링크에 오시면은 다양한 정보들을 빠르게 실시간으로 얻을 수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들어오셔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굉장히 직관적으로 지었습니다. 자동차 산업이 로봇 육성에 지금 주목하고 있는 이유, 이렇게 적었고요. 그 내용과 관련해서 저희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황이 어떻게 되냐라는 내용들을 좀 먼저 담아봤습니다. 일단 현대차 그룹이 지금 26년부터 30년까지 5년간 국내 125조 원을 투자할 것이라는 계획을 이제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가장 상당 부분을 투자를 하는 부분이 어디냐라고 보면은 그게 physical AI입니다. 대략 한 40% 정도가 AI 그리고 로봇 등의 미래 산업에 배정된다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21년도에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를 했었고, 그와 관련해서 실질적인 physical AI 관련 모멘텀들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자동차 기업들이 지금 굉장히 로봇 관련해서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것들을 이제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왜 이게 자동차 제조사들이 로봇을 잘 개발하려고 하는가라고 그 이유에 대한 근원적인 내용들을 살펴보자면, 굉장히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합니다. 아무래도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휴머노이드 관련 로봇들을 가장 잘 만들어내고 어느 정도 실질적인 성능들을 보이는 게 전 세계적으로 테슬라이긴 한데, 그 테슬라도 결국엔 전기차, 자동차 제조사인데 이런 휴머노이드 개발 자체가 자동차 제조사에게 유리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업 입장에서 휴머노이드 그리고 미래차 개발 자체가 별개의 과제가 아니고 휴머노이드 로봇이 자율주행 그리고 전기차 모두 이제 모터 그리고 배터리, 뭐 감속기와 같은 하드웨어, 그리고 인지를 하고 자율주행을 할 때도 인지 제어 같은 이제 소프트웨어도 필요한데 휴머노이드 마찬가지로 인지 제어 같은 소프트웨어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공통적으로 지금 요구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휴머노이드를 개발을 하는 주요 업체들이 자동차 제조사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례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로 보면 2017년에 혼다가 휴머노이드로 아시모라는 개발 과정에서 축적한 균형 제어 기술을 이제 자동차에 적용을 시키면서 어느 정도 상용화를 시켰고, 그래서 그 결과로 이제 넘어지지 않는 오토바이 라이딩 어시스트 개발에 좀 박차를 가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CES 2025에서는 차세대 전기차에서 로봇 개발 과정에서 축적된 외부 환경 그리고 인식 그리고 자율 제어 기술들을 적용하겠다고 이제 발표를 얘기를 하고 있어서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을 통해서 결국에는 자동차 기술에도 연관이 되고 자동차 기술에서 연구했던 것들이 휴머노이드로 연구 개발이 되는, 이렇게 서로 선순환이 되는 구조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자동차 제조사들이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디에 이렇게 들어가는가라고 살펴보자면 이 휴머노이드 로봇 도입이 자동차 제조 공정 중에서 좀 자동화 난이도가 좀 가장 힘든, 가장 높은 의장 공정의 생산 효율 개선을 가능하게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의장 공정이 뭐냐라고 말씀을 드리자면은 의장 공정은 이 손 그리고 어깨, 팔꿈치와 같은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고강도 작업이 많아서 노동 부담이 큰 이제 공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휴머노이드 로봇들이 이 의장 공정에 들어가게 되면서 전체적인 산업용 로봇을 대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동차 산업 자체가 어느 정도 휴머노이드 로봇의 기술 고도화를 이룩할 수 있는데 실증 환경을 제공을 하는 면들도 있습니다. 지금 아직은 휴머노이드 산업 자체가 좀 검증 단계에 좀 머물러 있는 특징이 있는데, 이 휴머노이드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정확한 데이터, 대규모 데이터들을 축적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축적할 수 있는 산업의 근간에는 자동차 산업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공장은 다수의 작업자와 그리고 다양한 공정이 좀 결합된 공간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반복적이면서도 복잡한 작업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축적할 수 있는 휴머노이드 기술 개발을 촉진하는 환경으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스턴 다이내믹스 같은 경우에는 이것들을 어느 정도 현대차가 인수를 하면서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양산화하는데 굉장히 좋은 영향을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로보틱스 최근에 환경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냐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 최근에 주목받고 있는 얘기들이 그 LAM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LLM이라는 얘기들은 최근에 AI 그리고 챗GPT가 나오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이 LLM은 거대 언어 모델 이렇게 줄여서 LLM이라고 부르게 되는데, 이제는 거대 행동 모델, Large Action Model로 이제 변화를 하는 방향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물리적인 피지컬 환경에서 행동 데이터를 학습을 함으로써 로봇이 환경을 또 인식하고 또 상황에 맞는 행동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이 LAM입니다. 그래서 휴머노이드 기존에 있었던 로봇 같은 경우에는 유저가 조정을 하면서 정해진 범위 안에서 행동을 하게 되고 거기에 맞춰서 움직이게 되어 있었는데, 휴머노이드 방식으로는 이제 LAM이라고 해서 정해진 스크립트에 따라 움직이는 자동 기계에서 벗어나서 이제 자율성 그리고 지능을 갖춘 형태로서 지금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 LAM을 통해서 인간들이 할 수 있는 노동 환경들을 대체를 할 수 있는 환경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생기고 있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인간의 노동력을 뺏는 행위인데 노동자들이 가만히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인구구조 자체에서 이 노동력이 굉장히 부족해지는 상황들을 결국에는 누군가 충족을 해줄 수밖에 없는데 이게 휴머노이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들을 저희 보고서에 담아놨습니다. 로봇 산업은 이제 인구구조라는 거시적 환경 변화와 맞물리면서 필연성을 지금 띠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공통적으로 이 고령화 그리고 생산 가능 인구 감소에 직면을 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노동 공급의 구조적 축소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 가장 빠르게 좀 로봇을 설치를 하고 있는데, 지금 로봇 설치량이 6%에 달하고 그게 전 세계에서 한 4위 정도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좀 높은 로봇 도입률을 기록하고 있고, 한국 자체가 빠른 인구 감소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앞으로 계속 나타날 수 있다는 것들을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그런데 그냥 산업용 로봇들, 그래서 뭐 로봇 팔 같은 것들을 그냥 쓰면 되는 거 아닌가라고 하실 수 있겠는데, 이 휴머노이드 로봇 자체가 인간과 유사한 신체 구조 그리고 운동력을 갖춘 로봇이기 때문에 좀 더 범용적으로 다양한 위험도가 높은 산업에서도 본격적으로 좀 투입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노동과 그리고 행동 양식을 기계가 스스로 판단하고 수행하도록 설계가 되고 있고, 세상에 없던 개념을 좀 구현을 하는 수직적 진보의 대표적인 사례로 지금 휴머노이드가 많은 곳에 좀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 휴머노이드 시장 자체는 커지고 있는데 거기에 따라서 수혜를 볼 수 있는 또 다른 산업 분야가 있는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먼저 휴머노이드 시장이 정확히 어떻게 성장을 하고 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25년도에 한 15억 달러를 얘기를 하고 있고 35년에 한 378억 달러로 연평균 복리로 거의 38%의 빠른 성장을 보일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로봇을 만드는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곳이 어딘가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게 고스란히 액추에이터 시장으로 들어가게 될 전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액추에이터가 뭐냐라고 하면은 이 휴머노이드의 결국에는 관절이라 불리는 게 필요하게 되는데 그 관절을 역할을 해주는 게 액추에이터입니다. 그래서 로봇의 무게 그리고 출력, 가동 범위를 모두 이제 결정하는 핵심 설계 요소로서 관절을 넘어서 이제 뼈, 근육까지 기능도 이제 통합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끔 만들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한 대당 지금 한 40개에서 50개 정도 휴머노이드 탑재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그래서 이 전체 원가에서는 얼마를 차지하냐라고 보면 거의 60에서 70% 정도 차지를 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산업용 로봇에서는 여기에 관절, 관절 하나, 뭐 이렇게 손 하나 이런 식으로 있다 보니까 한 많아봤자 10개 정도였는데 거의 5배에서 4배에서 5배 정도 수준으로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하고 있는 시장 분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액추에이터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라고 보면은 이 액추에이터 안에는 모터가 있고요. 거기에 이제 그 잡아주는 이 감속기, 그리고 제어기, 센서 등이 좀 유기적으로 결합된 복합 시스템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터가 회전을 생성을 하고, 그래서 이 감속기가 이를 고토크의 힘으로 좀 변환을 하면서 휴머노이드의 힘과 동작 범위가 결정이 되고요. 거기에 따라서 액추에이터의 정밀도가 높아질수록 로봇이 할 수 있는 역할들이 굉장히 일관되고 정확하게 동작을 수행하면서 더 다양한 분야에서 일을 수행할 수 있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테슬라가 로봇 시장 전체를 다 장악을 할지 아니면 중국의 유비테크라는 또 다른 휴머노이드 로봇이 있는데 이 유비테크라는 기업이 다 장악을 할지 아니면 우리나라에 있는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기업이 이 모든 거, 이 휴머노이드 시장을 장악을 할지 정확히 모르는데 결국에는 누가 장악을 하든 간에 필요한 거는 이제 액추에이터입니다. 그래서 골드러시에서 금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보다 오히려 돈을 많이 벌었던 분들은 옆에서 청바지나 곡괭이를 팔았던 사람들이라고 얘기가 나오는데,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 역시 거기에 액추에이터가 결국에는 이 곡괭이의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곡괭이 역할을 하는 액추에이터 시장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현재 이 휴머노이드 개발 현황을 좀 살펴보자면은 현재까지 그 산업용 로봇이 개발의 중심으로서 작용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한계가 있고 액추에이터 기업들이 아직은 실적을 내지 못하는 환경 속에 있는데, 이 비정형 환경에 놓이게 되는 휴머노이드 가사 그리고 서비스용 휴머노이드 로봇은 좀 많은 자유도를 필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산업용 로봇에서 쓰이는 액추에이터를 넘어서 좀 더 고도화되고 거기에 맞춘 더 고정밀한 액추에이터가 필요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산업 자체는 Q가 성장을 하면서 성장을 하겠지만 거기에 따른 P도 같이 ASP가 상승을 하면서 P도 같이 상승을 하는 흐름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술 고도화에 따른 자유도 증대, 그리고 전방산업의 양산 이후 발생할 물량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한다면은 액추에이터 수요는 장기적으로 좀 꾸준히 성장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액추에이터 시장에서 또 다른 굉장히 중요한 업체 아니면은 또 다른 수혜를 볼 수 있는 분야가 또 있는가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 키 플레이어는 정밀 감속기 그리고 로봇 핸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로보틱스 시장 자체가 휴머노이드에 필요한 정밀 감속기와 그리고 로봇 핸드의 중요성이 좀 강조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로봇의 작동 메커니즘은 크게 인지, 판단, 그리고 구동 이 세 단계로 이제 구성이 되는데, 이 중 실제 물리 세계와 맞닿아서 성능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핵심 단계는 구동입니다. 근데 이 구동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이 정밀 감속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이 정밀 감속기는 모터가 빠르게 회전을 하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데 그 에너지를 고토크 형태로 이제 변화하면서 로봇이 힘을 줘서 잡을 수 있고 거기에 정밀하게 무언가를 잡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이 정밀 감속기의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이 휴머노이드 로봇 자체에서는 무릎 그리고 발목 등의 핵심 관절에서 이 제로 백래시라고 해서 부드러운 힘이 전달이 된 것들이 이제 필요하게 되는데, 제로 백래시랑 그리고 고토크 밀도를 좀 동시에 요구하기 때문에 감속기 자체가 굉장히 고성능의 감속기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고성능의 감속기가 없으면은 그냥 단순하게 바퀴 달려서 굴러갈 수 있는 로봇만 만들 수 있고, 두 발로 걸어다니는 안정적인 보행 그리고 균형 제어를 할 수 없는 휴머노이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만큼 정밀 감속기가 휴머노이드 로봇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휴머노이드 시대의 로봇 경쟁력은 인공지능의 지능 수준에 더해서 구동 단계에서 감속기를 얼마나 정밀하고 그리고 안정적으로 구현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구동 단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위, 뭐 물론 부품은 말씀을 드렸지만 중요한 부위가 또 어디냐라고 말씀을 드리자면은 휴머노이드가 결국에는 physical AI로 진화하는 과정에서 로봇 핸드, 로봇의 손이 로봇의 기능성과 경제성을 좌우한 핵심 요소로 부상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우리가 대부분의 작업을 할 때 로봇 심지어 뭐 몸을 움직이지 않는 뭐 정신 단계를 할 때 결국에는 저희가 연필을 잡든 아니면은 노트북을 타이핑을 치든 이때 필요한 게 결국에는 손의 조작에 의해서 대부분의 인간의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 역시에도 어떤 손을 갖느냐에 따라서 수행한 가능한 일의 범위가 결정되기 때문에 이 거대 행동 모델이 결국에는 구동이 되고 잘 자유롭게 모든 것을 판단하고 활용을 하려면은 손의 중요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손 자체가 굉장히 만들기 어렵고 높은 정밀도가 요구가 되는 영역이기 때문에 이 손을 만드는 업체가 누구냐에 따라 이 로봇 시장의 변화가 판가름 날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유도 면에서 6에서 7 정도의 자유도면 이제 팔이 어느 정도 가동이 된다고 하는데 인간의 손을 모사하려면 좁은 공간에서 20개 정도의 자유도를 좀 집어넣어야 된다는 얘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단위 면적당 액추에이터의 밀도가 극도로 높아지고 그러면서 소형 액추에이터가 주목을 받게 되는 얘기들이 나오게 되는 게 중요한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손을 만들 수 있는 업체가 누구가 있는가, 그리고 누가 잘 잘하는가라는 것들이 중요할 것 같고, 거기에 정밀한 감속기 그리고 정밀한 액추에이터를 소형화시킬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질 수 있는 회사들이 중요한 상황에 놓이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우리나라 업체들 중에서 누구를 이제 top pick으로 보고 있는가라고 하면은 SPG라는 기업과 그리고 로보티즈라는 기업, 이 두 기업들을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이 기업들 두 개 다 너무 주가가 많이 오른 상태이긴 합니다만 앞으로 로봇 산업 자체가 전반적으로 메가 트렌드이기 때문에 이 기업들이 어느 정도 주가가 좀 조정을 받는 국면에 놓이게 된다면 한 번쯤은 좀 눈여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의미에서 저희가 이 기업을 선정을 했습니다. 일단 뭐 SPG에 대한 기업 설명을 좀 드리면은 저희가 SPG는 탐방을 다녀와서 탐방 보고서를 작성한 기업입니다. 그 탐방 보고서에 저희가 더 자세하게 적어놨으니까 또 SPG에 대한 사업적인 내용들과 SPG의 경쟁력을 확인을 하고 싶으면은 SPG 탐방 보고서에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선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SPG의 경쟁력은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납기 안정성입니다. 정밀 감속기를 만드는 이 SPG인데 우리나라에서 정밀 감속기는 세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종류에서 제일 많이 쓰이고 있는 게 그 harmonic 방식의 감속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이 하모닉 감속기는 이 일본 업체인 하모닉 드라이브라는 업체에서 만들었고 실제로 가장 높은 점유율을 차지를 하고 있는 실질적인 리더를 하고 있는 감속기 업체인데, 이 하모닉 드라이브가 아무래도 공급과 수요를 봤을 때 공급 대비해서 수요가 더 많은 상황이어서, 그리고 이 하모닉 드라이브를 만들어내는데 좀 많은 원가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수요를 맞추기 위함, 그리고 좀 더 낮은 가격에 가져갈 수 있는 로봇 감속기 대체제를 찾는다면은 결국에는 우리나라에서는 에스피지라는 기업을 찾을 수밖에 없다는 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납기를 안정적으로 맞춰서 생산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현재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협동 로봇 전 모델에 감속기를 100% 이제 공급을 하고 있는데 이미 레퍼런스를 어느 정도 확보하고 있다는 것들을 여기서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최근 그 미국 로봇과 그리고 빅테크 기업들이 공급망 불안정성으로 인해서 중국산 로봇 부품들 좀 사용을 축소하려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도 잘하는 감속기 업체가 있지만 이거를 굳이 사용하지 않고 하모닉 드라이브 아니면은 우리나라에는 에스피지를 이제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 하모닉 드라이브는 너무나도 생산기 안정성 면에서 좀 떨어지다 보니까 하모닉 드라이브의 대안으로서 볼 수 있는 게 누구인가라고 보면 에스피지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에스피지를 좀 눈여겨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최근에는 그 LG전자와 관련해서 오버홀 계약을 이제 체결하면서 실질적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외에는 너희가 감속기가 들어가는 게 없지 않는가라고 얘기를 했는데, 에스피지는 수리 시장에서 우리가 하모닉 드라이브의 애프터마켓에서 우리게 가성비가 좋아 라고 하면서 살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 이 에스피지의 경쟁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이제 로보티즈라는 기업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로보티즈라는 기업도 액추에이터를 내재화한 기업입니다. 액추에이터를 어느 정도 장기간에 거쳐서 통합 설계 그리고 제품화를 좀 지속을 해왔던 기업이기 때문에 기업들이 원하는 그 수준에 맞춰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역량을 핵심 경쟁 요소로 두고서 원가 경쟁력 측면에서도 해당 휴머노이드 그리고 산업용 로봇들을 만들어내는 기업들이 관심을 가지고서 선택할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 레퍼런스가 어디가 있는가라고 보면은 그 700개 정도의 액추에이터를 현대차의 로봇 전문 계열사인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대표 제품 다이내믹 셀을 팔았었고요. 대표 제품인 다이내믹 셀 테슬라의 옵티머스 프로토타입에 좀 공급을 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글로벌적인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있다는 점에서 로보티즈를 굉장히 눈여겨보시는 게 좋지 않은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로봇과 관련한 산업보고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로봇 산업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할 가능성이 높은 메가 트렌드이기 때문에 저희도 앞으로 계속해서 로봇 관련해서 더 업데이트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이전까지 저희가 로봇 관련 산업보고서나 아니면 로봇 탐방 기업들을 다녀오면서 그 로봇 관련한 내용들을 많이 적어놨으니까 한 번씩 보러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